네, 시작하겠습니다. 공중보건학 9페이지 맨 위에 있는 공중보건의 방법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중보건을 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방법은 역학입니다. 역학. 이 역학은 예전에 역병할 때 역자, 지역할 때 역자, 넓은 지역을 뜻하는 그런 뜻이고, 이 역학은 질병의 자연사, 질병의 시작과 끝, 질병의 알파 to 오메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작부터 끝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질병과 인간이 관련이 있으니까 저 먼 나라에 있는 새로운 질병은 우리가 지금 아직 신경 쓸 계제가 아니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에 창궐하고 있는 질병이 있다면 신경을 써야 되겠죠. 자, 그게 뭐냐면 두 번째 줄에 있는 환경하고 병인하고 숙주죠. 환경, 병인, 인간 이렇게 나와 있는데 두 번째 줄에 사람으로 나와 있죠. 환경, 병인, 숙주입니다. 병인과 숙주를 만나게 해주는 건 환경인 거죠. 요 세 가지를 보는 겁니다. 얘네들의 관계, 시기적인 내용, 어떻게 끝나고 어떤 피해를 입혔고 어떻게 끝났는지 이런 것들을 다 보는 게 역학이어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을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예방을 하자 이거죠. 그게 역학의 목적입니다. 질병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게 역학의 목적. 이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 당장 걸린 질병을 보고 어떡하니? 안 됐구나. 많이 아파? 이게 아니라 그 시작과 끝 어떻게 걸리는지 이걸 다 체크를 하고 조사를 해가지고 다음에 다가올 다른 질병, 유사 질병, 같은 질병을 막아보자. 이게 역학입니다. 두 번째로는 통계가 중요하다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통계가 중요해서 매년 여름은 너무 식상하니까 겨울마다 한 작년, 재작년까지는 한 5년 연속으로 AI가 창궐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닭들을 전부 살처분을 하고 막 난리가 났었죠. AI가 뭐예요? Avian 인플루엔자. 조류독감 이러면은 중수죠. 중수. 고수는 뭐라 그래야 돼? 아, 정말 우리가 하루 이틀 본 사이가 아닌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이거 지금. AI는 Avian 인플루엔자죠. 조류독감 이러면 하수. 중수라 그랬나? 중수. 고수는 뭐라 그래야 돼? 자, 우리가 이제 한 세션이 바뀌면은 새롭게 리셋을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싹 다 잊어버리는 거지. 감염병의 체계도 싹 바뀌었으니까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걸 잊어먹으면 안 되는 거잖아, 지금. 동물 인플루엔자 인체 감염증이죠.
자, 첫날이니까 말씀드리는데 제 수업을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인강도 그렇고 제가 수업 시간에 혹시라도 비속어를 사용을 한다던가 뭐 하다가 열정에 넘쳐가지고 그런 어휘나 단어나 하다못해 아까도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손동작이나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교구예요, 교구. 가르치는데 필요한 도구죠, 도구. 그쵸? 저는 대학과 학원을 통틀어서 강의한 지가 20년이 넘었고요. 저는 인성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고 생긴 거와 다르게 배울 만큼 배운 그런 고상한 성품의 선생이기 때문에 절대로 평상시에 쓰는 게 수업 시간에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기억력, 공부의 효율성, 어떤 각인 효과 이런 것들을 위해서 수업 도구로 쓰는 겁니다. 공지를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동물, 인플루엔자, 인체, 감염증. 이거를 왜 굳이 쓰느냐 하면, 쓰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제가. 왜 굳이 쓰냐 하면, 처음에는 그냥 AI였거든. 그래서 조류에만 걸리는 인플루엔자였는데, 그래서 조류독감, 조류독감 이랬었잖아요. 그랬는데, 명칭이 바뀐 거야. 왜 바뀌었냐면, 인체에도 감염된 사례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류에서 인간으로, 그리고 나아가서는 인간 대 인간으로도 얘네들이 감염될 수 있는 자꾸자꾸 진화를 하고 있는, 변이를 일으키고 있는 그런 바이러스성 질환이라는 거죠. 그래서 명칭을 제대로 한 번씩 쓰고 또박또박 쓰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는 게, 조류라는 말이 없잖아요. 조류에서 동물로, 동물 대 동물로, 동물에서 사람으로, 조류에서 사람으로, 또는 사람 대 사람으로 다 감염이 가능한 질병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명칭의 변화가 중요하다 이거지. 통계를 내보니 몇 년 동안 연속으로 겨울만 됐다 하면 이게 창궐을 해가지고 닭들을 전부 살처분하고 난리가 났었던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보건사업은 아무래도 여름이나 가을서부터 조류독감을 어떻게든 막아보자, AI를 막아보자는 식으로 예산을 편성하고 그쪽에 방역을 한다든지 내지는 백신 같은 것들을 막 투약을 한다든지 이런 방침을 세우겠죠. 그래서 통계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리고 그 통계에 보시면 WHO에서 ICD라고 하는, 동그라미 3번 위에 줄에 보시면 ICD라고 하는 질병 분류가 있어서 요걸로 국제적으로 호환되는 코드라든지 명칭을 갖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하죠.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흔한 질병이 우리나라에서 부르는 이름이 따로 있는데 이게 세계적으로 호환이 되지 않으면 서류상의, 행정상의 내지는 방역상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용어와 병명과 이런 것들을 다 국제적으로 통일화시키는 작업이 꽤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ICD. 그리고 밑에 있는 인구 집단에서의 생태학적으로 필요한 그런 내용들이 있고, 뭐 당연히 필요한 거죠. 보건, 건강 이런 거 다 중요하니까. 그리고 집단, 지역사회에서도 이 공중보건학적으로 계속 접근을 해서 저출산 고령화 사회이기 때문에 점점 점점 아픈 사람들이 늘어난단 말이죠. 아이들은 잘 먹이고 하면은 그렇게 크게 아프지 않을 수 있는데 노인들은 하루가 다를수록 점점 점점 몸이 쇠약해지기 때문에 공중보건학적 접근이 굉장히 필요한 그런 국가가 점점 점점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 사회과학적인, 이과학적인 그런 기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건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1장에서 가장 출제가 많이 됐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건강의 수준과 예방대책. 뭐 윈슬로우 교수도 중요하고 WHO의 건강의 정의도 중요하고 슬로건도 중요하지만 이건 다 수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수준의 중요도였다면 9페이지에 있는 건강의 수준과 예방대책은 너무, 너무 반가워서 막 웃음이 막 나오는 거죠. 이거는 시험만 봤다 하면 한 문제 정도씩 나왔었던 챕터 1에서 가장 빈출 파트가 바로 이 파트예요. 우선 첫 번째로는 건강의 개념이 정적인 개념에서 동적인 개념으로, 이 말은 뭐냐면 소극적인 건강에서 적극적인 개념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 예방 대책은 뭐냐? 1차적인 예방이 있고 2차적인 예방이 있고 3차적인 예방이 있는데, 이렇게 1, 2, 3차 나오면 우리는 사지선다 객관식 문제를 풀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그냥 다 시험 문제겠구나. 뭔가가 번호 순서대로 나열이 돼 있다 하면은 일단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첫 번째는 비병원성기, 초기 병원성기, 아직 아프기 전이야. 또는 초기 단계, 초기 단계란다. 초기 단계. 이때는 뭐냐면 기능장애, 질병 이런 게 본격적으로 생긴 게 아니고 책에 나와 있다시피